아, 한번 또 스파링하고 또 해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이슈가 돼가지고. 예. 아, 한번 또 스파링하고 또 해야 되는데. 예. 저는 어쨌든 누구든 강한 사람이랑 있으면 스파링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뭐 줄리엔 강이 일단 댓글을 뭐 다른 걸 붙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조금 분위기가 이제 좀 그냥 거기서 끊겼어. 다른 거로 붙을 마음이 없는데. 예. 아니, 다른 거로 붙어도 되지. 달리기 대결 하든 벤치프레스 대결 되지만 지금 과연 그걸 사람들이 궁금해할까 생각 들어요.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예. 그래서 그냥 글러브 끼고 스파링을 하면 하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너무 관심을 가져주고 계셔서 여기서 다른 대결은 의미가 없다. 예. 저희 와이프도 <laughs> 집에서 오빠, 줄리엔 강은 혼혈이잖아요. 외국 그런 선수잖아. 했는데 아, 맞다, 오빠도 외국 선수랑 많이 싸웠지, 이렇게 그러니까 까먹고 있는 거예요. 와이프도 진심으로 진심으로 했어. 야, 나도 외국 선수랑 많이 싸웠어 이랬는데 저를 걱정하더라고, 와이프도. 예, 이해합니다. 예. <laughs> 어쨌든 선수로서 하는 것도 한 3개월, 6개월 정도 안 나오고 하면은 선수인지 잘 몰라. 예전에 제가 고등파이터 이제 컨텐츠를 매미킴 TV에 했을 때 제 채널을 저희 노란토일에 피오도 봐요, 즐겨서. 오, 형 고등학생 애들 이기던데? 신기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느끼죠. 예. 적절하게 스파링을 좀 해야 돼. <laughs> 아, 저는 줄리엔 강뿐 아니라 누구든 전 스파링을 좋아해요. 스파링과 시합은 다르잖아요. 시합은 안 되지. 살도 빼야 되고 부상이 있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시합은 다칠 수 있어. 스파링은 안 다쳐요. 안 다치게 제가 잘 할 수 있어. 너무 많이 해봐서. 그래서 스파링은 누구든 당장 체급 상관없어요. 참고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제가 실력적으로나 뭐 체력적으로 안 돼서 시합을 안 뛰는 건 아니라는 거. 예, 예. 지금 저희 선수들하고 많이 합니다. 예.